안녕하십니까, 하우스 리포터 오팀장입니다. 오늘도 칠천만 원 정도 가격 조정에 있는 매물이 있어서 정보 공유해드립니다. 며칠 전에 제가 만들었었던 그 여주시 우만동 강이 아주 멋있게 보이는 넘버 공이육 번 그 매물과 같은 단지에 있는 매물인데요. 물론 전 매물처럼 강이 아주 근접해 있는 강뷰를 자랑하고 있진 않지만 대지 이백이 평으로 해서 넓은 잔디마당과 실용적인 구조를 갖고 있는 매물입니다. 건평은 오십 평이고요. 벙커 주차장과 방 네 개, 철근 콘크리트로 만들어졌고요. 상수도 개별정화조 elpg로 진행이 되는 매물입니다. 해당 매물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게 있으시다면 하단부에 플레이 버튼 눌러주시면 제 매물 번호 넘버 공이팔로 링크가 되고요. 가격은 기존 칠억 오천에서 칠천만 원 디스카운트된 육억 팔천으로 해서 다시 책정이 되었습니다. 넓은 잔디마당과 실용적인 공간으로 만들어진 여주시 우만동 단독주택이고요. 칠천만 원 디스카운트된 육억 팔천으로.